그 미국의 한 심리 치료사인 수잔 포워드라는 분께서 이제 그 저서에서 사용한 단어인데요. 그 제가 영화사 기획팀에서 작가로 일할 때 기획 회의를 통해서 처음으로 알게 된 단어였고, 그 우리가 마땅히 사랑하고 사랑받아야 하는 존재인 부모가 자식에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제가 이제 이야기로 좀 풀어내보고 싶다는 마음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 훨씬 이전에 저희 제작사 대표님과 함께 기획하고 초고를 쓰고 이제 촬영까지 마친 작품이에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문제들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만든 영화는 아닌데요. 이제 제가 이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인터넷 밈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20대 때 학원 강사 생활을 좀 길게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치동에만 2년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에 제가 직간접적으로 보고 들은 내용, 그리고 제가 저도 누군가의 자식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겪은 그 어떤 에피소드, 그리고 제 주변 친구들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좀 다방면으로 녹여내는 방식으로 이 영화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네.